5월 4일 주말에 서울숲에는 상춘객들이 335 가족과 혹은 연인들 혹은 젊은 사람들이 대단히 많이 붐볐습니다. 전철 분당선 서울숲역이나 2호선 뚝섬역에 내리면 곧바로 들어갈 수 있는 서울숲이 도심에 있어서 편리하고 한강과 중랑천이 만나는 위치로서 예전에는 여기가 태조 임금 때부터 조선시대에는 사냥터였었는데 세월이 흘러가서 이 들판에 경마장이 있었고 골프장이 있었으나 지금은 다 철거하고 2005년에 서울 시민의 휴식 공간으로서 공원을 조성했습니다. 생태숲과 습지생태, 예술문화원, 체험 학습장이 되었습니다. 솔숲에 해묵은 소나무가 제법 아름답고 휴식 공간이며 산보하기에도 좋았습니다. 한편 잔물결이 이는 평화로운 호수 타입의 연못도 아름다워서 창포가 노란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그 둘레에 사람들이 사진을 찍으며 즐기고 있었습니다. 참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대개는 라일락 꽃이 이미 시들었는데 여기 나지막히 향기가 강하기에 찾아가 보았더니 라일락이, 미스김 라일락이 곱게 피어 있는데 향기는 여전히 짙었습니다. 그것은 미국에서 새로 개발한 라일락입니다.